오늘은 선교기관 탐방 창조과학 전시관의 우리 명재춘 전도사님 총간사 보시죠.
네.
명재춘 간사님께서 오늘은 창조과학 전시관에 대해서 좀 소개하고 어떤 사역을 하는지 이렇게 좀 소개를 하겠습니다. 먼저 인사하시고 좀 소개 좀 하시죠.
네, 안녕하십니까. 저는 창조과학 전시관을 섬기는 명재춘 실장이라고 합니다. 2003년도부터 이 사역을 섬기기 시작했고요. 이제 간사를 오래 하다 보니까 10년이 지나니까 이제 실장이라는 직함이 주어져서 지금은 이제 실장으로 그렇게 불리고 있습니다. 한국창조과학회는요, 그 CCC라는 선교단체를 통해서 한국에 처음 소개가 되었고요. 그 당시에 이제 통역하고 또 강의로 섬겼던 김영길 박사께서 그 창조과학회를 처음 설립을 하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1980년 CCC 국제 컨퍼런스에서 소개된 창조과학회가 1981년 1월 달에 그 서울의 홍릉에서 그 카이스트에서 시작이 되었고요. 지금은 전국의 각 지부들이 열심히 이 주어진 사역을 감당을 해내고 있습니다. 특별히 대전 지부에는 창조과학 전시관이 있는데요. 93년도에 대전 엑스포가 열릴 때 그 관광객들에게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수 있을까를 고민하다가 그 장소를 대전에 정하게 되고 그리고 그곳에서 전시관을 오픈을 하게 되었습니다. 그 이후로 2002년도에 카이스트, 그리고 2009년도에 용문동, 그리고 2020년도에 지금 한국 침례신학대학교에 이 전시관 터전을 마련하게 되었습니다. 그동안 많은 분들이 이 전시관을 방문하고 또 많은 도움을 받았지만 이 전시관의 최대 장점이라고 한다면 그 하나님의 창조주 되심을 분명하게 증거하고 전할 수 있는 최적의 공간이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. 돈이 여유가 있고 또 시간적인 여유가 있다면 미국의 그랜드 캐년 창조과학 탐사 투어를 가기를 권해드리고요. 또 그것이 만약에 여의치 않다면 이 대전 창조과학 전시관에 오면 그에 못지않은 많은 신앙에 유익한 도움을 얻을 수 있으리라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굿처치 뉴스에서 열심히 뛰어주신 우리 안기모 목사님 감사하고요. 또 이렇게 저희들을 소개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
제가 하나 좀 여쭤볼게요.
예.
이 창조과학 전시관이 한국에서 유일한 전시관이죠?
그렇죠. 상설 전시관으로는 유일합니다.
예, 상대적으로 유일하고 오면은 어느 어느 것을 좀 볼 수 있고, 또 교회에서 오려면은 어떻게 와야 되는지 좀 말씀 좀 소개 좀 해주시죠.
네. 우리 한국에서 상설 전시관은 이 대전 전시관이 유일하고요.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언제든지 오실 수 있습니다만은 미리 사전에 인터넷이나 또 전화로 예약을 하시면 저희들이 안내를 해드리고요. 또 예약 없이 그냥 불쑥 오시면 그냥 둘러는 볼 수 있습니다만은 저희 사역상 안내는 특별한 경우 아니면 잘 해드리지 않습니다. <laughs> 그 점을 인지하시고 미리 연락을 하시고 예약을 하셔서 방문하시면 아주 유익한 도움을 얻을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
<laughs> 저 실장님, 그 기독교인이면 반드시 창조 과학 전시관을 와서 꼭 관람해야 될 이유가 있지요.
네. 예, 그렇습니다.
예, 그 이유하고 또 안 믿는 분들 전도하는데도 이렇게 상당히 도움이 되지요.
네, 그렇습니다.
예, 그 말씀 좀 한번 해주시죠.
네, 우리 기독교 신앙에 몇 개의 기둥들이 있죠. 창조신앙, 부활신앙, 재림신앙, 또 십자가 사건, 여러 가지의 큰 틀들이 있는데, 그 중에 제일 기초를 다져놓는 것이 바로 이 창조신앙입니다. 하나님이 이 땅에 창조 주시고 이 땅에 지음받은 생명체들의 어떤 그런 공간이라고 한다면, 그것이 너무도 확실하다면 분명히 하나님은 우리의 창조주 되신다는 것이 분명한 사실인데, 지금 현재 세상은 세상이 저절로 우연히 오랜 시간만 되면 만들어질 수 있다라고 하는 논리로 설명되어지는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. 그것이 과연 정말 옳은 것인지 따져보고 분석해보고 알아본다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교회들이 그냥 하나님을 믿는 믿음 이거로 그냥 모든 것을 덮어버리기보다는 정말 하나님이 창조하신 것이 맞는지를 우리의 다음 세대들에게 잘 가르쳐주고 전달해줘서 저들의 신앙이 견고해질 수 있도록 하는 역할을 이 전시관에서 잘 이용을 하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고요. 또 하나는 이것이 전도할 수 있는 좋은 공간이기도 합니다. 많은 분들이 하나님을 믿지 못하는 그 이유 중에 하나가 하나님을 볼 수 있느냐라는 거예요. 하나님을 증거할 수 있느냐, 하나님 보여봐라, 내가 믿겠다라고 하는데, 사실은 하나님은 보일 수 있는 증거의 대상은 아니죠. 예. 하지만 이 땅에 창조하신 세상을 우리가 살펴보면 그 창조자 하나님이 너무도 분명하게 드러납니다. 예, 그런 것들을 통해서 봐봐라, 세상은 그냥 오랜 시간만 된다고 해서 절대 저절로 생기는 것이 아니고 처음부터 하나님이 완벽한 작품으로 디자인한 세상이다 라는 것들을 이 전시관을 통해서 저희가 잘 전달할 수 있습니다. 와보면 분명한 것은 이 세상이 저절로 생길 수 없다는 것을 알 수 있게 될 것이고, 그렇다고 한다면 이 세상이 어떻게 생겨난 것일까? 그런 의문을 갖게